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텃밭에 가자입니다. 오늘도 밭에 올라왔는데 이 애플 수박을 새순을 받아 가지고 이제 키워 보려고 하고 있었는데, 지금 보니까 이 크지는 않고 이렇게 터져 가지고 터지는 데다가 순도 이렇게 이제 더 크지는 않네요. 이 벌레, 벌레가 있는 건지 잎들이 다, 잎들이 이렇게 다 말라버리고 해서 안 될 것 같아요, 더 이상은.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애플 수박은 이제 그만, 영상을 그만 찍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들기는 하고, 뭐 개중에 이렇게 살아있는 수박들도 있는데 잎들이 다 지금 상태가, 잎들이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상태라서 그렇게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네요. 좋은 결과들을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, 이거는 오늘 이제 그 다 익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다 익은 것 같아서 요거는 따가지고 집에 갖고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땄고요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 가지고 어, 더 많이 찍지는 못할 것 같고, 어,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, 수박이 주렁주렁 달려 가지고 가을에도 따먹을 수 있다, 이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번에 가을 수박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년 봄에 또 수박을 심고 키우는 모습들 또 보여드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몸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